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영의 파워경제톡의 박종영입니다. 오늘은 기획특집 호서대 가족기업을 찾아서 제5탄 JH솔루션의 이정훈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대표님 어떻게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말문이 막히시나요?
네, <laughs> 아유, 처음 듣는 칭찬이어서.
<laughs> 예. 아, 예.
<laughs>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성공 파트너는
JH솔루션 이정훈 대표와 함께 화이팅!
화이팅!
네.
MTV.
우리 이정훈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JH솔루션은 어떠한 회사인가요?
저희 JH솔루션은 글로벌적 이슈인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하여 온실가스를 저감하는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탄소 중립에 관련된 일을 주로 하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탄소 중립을 위해서 도시 계획적인 계획 설계와 관련하여 기초적인 부분에서부터 탄소 중립 통합 플랫폼을 통해 전체적인 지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흔히 말하는 그 스마트 시티의 대기 오염과 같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부분의 솔루션을 개발하는 회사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우리 JH솔루션이 탄소 중립을 통한 스마트 시티 구현을 하는데 주도적으로 지금 역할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업들이 탄소 중립을 통한 제품을 구매하거나 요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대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한 중소기업 대표님들의 이해는 되지만 그것을 어떻게 생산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지금 안 이루어졌는데 그 부분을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산업도 산업 부문별로 제품별로 생애 주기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을 생산하는 전체 생애 주기를 탄소 온실가스와 연계를 해서 이 온실가스가 얼만큼 배출이 되는지를 저희가 이 플랫폼에서 자동으로 전부 다 계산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는 탄소 회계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탄소 회계 시스템 기반의 이 플랫폼은 reporting까지 국제 기준에 맞춰서 reporting까지 자동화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을 잘 활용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중소기업들은 그거를 아직까지 지금 활용을 못 하고 있으니까 그걸 어떠한 지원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게 되나요?
정부와 지자체에서는 지금 이미 도입을 해가지고 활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기본적으로 산업 부문별로 모니터링하는 부분들, 그리고 탄소 회계 시스템을 통해서 온실가스가 얼만큼 배출이 되고 있는지 계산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 온실가스를 어떻게 저감할 것인지에 대한 솔루션들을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통합적으로 지자체와 연계해서 저희 중소기업들은 좀 더 저렴한 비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각 지자체들이 홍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MTV,
최고 큰 그 JH 솔루션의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어떤 것이 가장 어려우신지, 첫째는 자금, 그리고 인력, 마케팅 중에 가장 어려운 부분부터 좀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사실 저희 회사와 같이 스타트업들이 대부분이 겪는 어려움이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탄소 중립 통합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전부 다 대부분이 이제 공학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마케팅 전문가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특허 관련된 전문가 분들을 좀 영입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너무 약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변리사나 마케팅 전문가를 통해서 사실은 영업 능력에 대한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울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하고 싶으신 생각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특히 이제 중앙정부, 즉 대한민국이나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부분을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든지 아니면 내가 지원을 받고 싶은 부분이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까요?
사실 저희 같은 중소기업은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많이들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세제 혜택이라든가 자금 지원이라든가 또 연구 사업들을 많이 참여를 하게 해서 저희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 사실 이 사업을 처음 하게 되는 대표님들께서는 이런 정보들을 받는 게, 찾는 게 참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있으나 그 정보들을 몰라가지고 지원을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정부에서 좀 더 친근감 있게 먼저 이렇게 여러 가지 소통 창구를 통해 가지고 저희들을 좀 찾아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JH 솔루션 자체는 주위 구성원들이 공학도들이다 보니까 이제 정부 R&D 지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지자체가 지원해주는 사업들을 좀 더 찾아서 매칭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예.
네.
MTV,
특히 그럼 최근에 호서대학교의 그 또 가족기업으로서 어떤 그 좋은 산학 플랫폼을 지금 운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떠한 도움을 받고 있고 어떠한 도움을 주려고 좀 생각하고 계신가요?
호서대학교 가족기업으로서 지금 저희가 스타트업하고 첫 해부터 계속 관계를 가져왔는데, 첫 해부터 이제 호서대학교 교수님들과 공동 연구를 할 수 있도록 링크 사업단 선생님들께서 자금적인 부분도 지원을 해주셨었고요. 마케팅 관련해 가지고 부족함이 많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 링크 사업단 선생님들께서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으면은 먼저 이렇게 가족기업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부스 전시라든가 이런 행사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그 기회들을 좀 만들어줬었고요. 지금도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저희처럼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들은 특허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특허 관련해 가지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링크 사업단에 있는 선생님들께서 호서대학교하고 연계되어 있는 변리사무소를 소개를 해주어가지고 매우 신속하게 특허들을 출원하고 등록할 수 있었고요. 심지어는 그 특허 비용과 관련해 가지고 나라에서 지원하는 바우처 사업이 있습니다. 네, 특허 등록비 바우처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거 관련해서도 저희는 몰랐는데 이제 호서대학교에서 알려줘가지고 그런 비용도 절감할 수 있도록 도와줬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호서대학교하고 지속적으로 같이 좋은 관계를 맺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우리 그 이정훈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JH 솔루션이 지금 스타트업 기업으로서 지역 내지는 국가에서 최고 큰 괄목할 만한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을 한다면 그 지역사회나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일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니콘 기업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이제 설레는 게 모든 중소기업들일 것 같은데, 사실 저희는 중앙정부나 지자체들을 통해서 많은 혜택들을 받아왔습니다.
네.
그 정보들을 몰라서 접근 못하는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는 그 정보들을 최대한 공유를 하고, 또 이제 시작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가들한테 저희가 먼저 경험했던 사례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클러스터 그리고 또 플랫폼을 만들어서 리드를 해주시면서 후배들의 어려움을 이끌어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역할을 하시겠다는 거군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MTV.
아마 그렇게 성장하고 성공하려면 향후 기획에 그 단계적으로 어떤 그 계획을 수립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JH솔루션은 아직 업력이 3년 미만에 실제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의 딱 그 기준에 딱 맞는 아직 30명도 채 되지 않는 진짜 중소기업입니다. 근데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 지금 정부와 지자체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성장을 하고 있고 JH솔루션도 아주 가파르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년까지 저희가 50명, 60명까지 계획해서 지금 충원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향후 국내 기술만 가진, 국내 기술만으로 만들어진 탄소중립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해외 수출까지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대부분이 또 ESG 경영을 지금 화두로 해서 그 기업들이 다 하고 있고 또 지방자치단체는 탄소 중립을 통해서 자국의 경쟁력을 키우는 것이 지금 현실인데 그 부분에 JH솔루션이 역할을 충분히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벌써 이제 맞춰야 될 시간이 다 됐는데 끝으로 우리 JH솔루션처럼 힘들고 어려운 부분을 딛고 이겨나는 기업의 대표님들과 시민 여러분들께 힘내시라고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사실 얼마 전까지도 이 폭염과 극한 호우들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왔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이제 잘 이겨냈지만 이렇게 힘든 시기에 저희가 좀 주위에 좀 더 어렵게 생활하고 있는 취약계층들을 좀 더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더 많은 관심과 좀 더 힘을 내서 더 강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이정훈 대표님께서 사업을 만들어서 성장하는 까지의 그 많은 진통들을 딛고 일어나셔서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안정적인 자리를 잡아가시는 것 같은데 그런 기업들을 하기 위한 후배들에게 큰 도움과 자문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은 기획특집 호서대 가족기업을 찾아서 제5탄 주식회사 JH솔루션 이정훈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정훈 대표님의 기업 발전을 위한 열정과 지역사회 사랑을 위한 봉사정신이 지금 여러 기업 대표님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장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박종영의 파워경제 톡톡톡.
톡, 톡, 톡.
언제나 새로운 즐거움 MTV.